어마어마한 절삭력! 전문가가 갈던 방식을 우리 집에 알파락 쓱싹 전동 칼갈이! 안 들고 무뎌지고 점점 더 안 드는 우리 집 칼! 이제 단 삼 초 만에 어마어마한 절삭력! 무뎌졌던 칼이 쓱싹 지나가기만 하면 새 칼처럼! 고강도 연마석이 만 삼천, 만 삼천 알피엠으로 강력 회전! 아무리 무딘 칼도 쓱싹 지나가기만 하면 새 칼처럼 예리하게! 알파락 쓱싹 전동 칼갈이! 너무 무뎌 토마토를 으깨기만 했던 칼이 가볍게 지나가기만 하면 보세요. 파인애플도 힘 안 들이고 순식간에 쓱싹! 비밀은 다이아몬드가 함유된 초고강도 연마석이 강력모터 만 삼천 알피엠으로 회전! 이젠 집에서도 전문가처럼 칼날의 형태 및 각도에 따라 세 개의 정밀한 슬롯이 어떤 종류의 칼도 빠르고 안전하면서 전문가의 솜씨처럼 연마합니다. 안전을 생각한 흡착판으로 안전하고 건전지가 필요 없는 C타입 충전형으로 더욱 편리하게! 보세요. 나를 일부러 상하게 한 칼도 이렇게 쓱싹 전동 칼갈이로 복원돼 질긴 가죽 신발도 잘라내고 썰기 힘들었던 생고기도 쓱싹 뭐든지 쓱싹! 매일 완벽한 요리를 위한 서포터 알파락 쓱싹 전동 칼갈이! 홈쇼핑 최초 런칭 기념 대박 초가 삼만 구천팔백 원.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회전하는 쓱싹 전동 칼갈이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알파락 쓱싹 전동 칼갈이는 다른 칼갈이와 다르게 연마석이 회전해서 아주 쉽고 전문가처럼 날카롭게 갈아줍니다.
저는 요리하는 것을 즐겨요. 하지만 칼이 무디어 재료를 망치고 돈 낭비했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첫째, 언제 갈아도 새 칼처럼. 너무 무뎌 토마토를 으깨기만 했던 칼이 쓱싹 전동 칼갈이 가볍게 지나가기만 하면 보세요. 파인애플도 힘 안 들이고 순식간에 쓱싹! 비밀은 다이아몬드가 함유된 초고강도 연마석이 강력모터 만 삼천 알피엠으로 회전! 이젠 집에서도 전문가처럼 보세요. 나를 일부러 상하게 한 칼도 이렇게 쓱싹 전동 칼갈이로 복원돼 질긴 가죽 신발도 잘라내고 썰기 힘들었던 생고기도 쓱싹! 뭐든지 쓱싹!
둘째, 어떤 칼도 상관없이 간편하게. 여러 종류의 칼 한 번에 갈기 힘드셨죠? 이제 어떤 칼도 손쉽게. 칼날의 형태 및 각도에 따라 세 개의 정밀한 슬롯이 어떤 종류의 칼도 빠르고 안전하면서 전문가의 솜씨처럼 연마합니다. 안전을 생각한 흡착판으로 안전하고 건전지가 필요 없는 C타입 충전형으로 더욱 편리하게. 매일 완벽한 요리를 위한 서포터 알파락 쓱싹 전동 칼갈이. 홈쇼핑 최초 런칭 기념 대박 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외전하는 쓱싹 전동 칼갈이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